안녕하세요. 사회 안기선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사회 기본 개념을 시작하기 앞서서 사회 전반적인 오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저희가 준비하는 이 과목, 사회라는 과목은요. 자, 우선 살펴보시면 전체 네 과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세 개인데 제가 네 개라고 설명한 이유는 경제, 사회문화, 정치와 법. 이 정치와 법 안에서 다시 정치와 법이 구분이 됩니다. 자, 그러면 스무 문제 출제 기준으로 봤을 때 경제 다섯 문제 정도, 사회문화 다섯 문제 정도, 정치와 법 열 문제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 물론 이거는 시험 따라서 다르다. 자, 올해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정치와 법이 좀 적게 사회문화가 좀 더 많이 출제된 시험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살펴보실 때요. 저희가 기본 개념 같은 경우에 바로 정치와 법부터 진행이 되고요. 전체 이십 문제 중에서 정치와 법이 개념이 가장 많기도 하고 기본 틀을 딱 잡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자료 분석에서 조금 어렵게 느끼시는 과목이 바로 경제가 되죠. 자, 출제는 다섯 문제 정도지만 올해도 마찬가지, 그리고 올해 특히 자료 분석이 많았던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미시경제나 거시경제 파트에서 표나 자료를 분석하고 그래프들, 이런 응용이 많은 과목이고, 다섯 문제가 출제되긴 하지만 실제 여러분들 학습하실 때 보시면 정치와 법과 거의 비슷한 학습 시간을 어, 할애한다라고 볼 수 있는 과목이죠. 자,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는 다른 과목 대비 난이도 좀 낮은 편이지만, 자, 지문에서 함정, 함정들, 선지 함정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좀 많이 해야 되는 과목입니다. 자, 이렇게 일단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자, 들어가 볼게요. 자, 올해 시험 기준으로 제가 여기 보시면 기존의 공무원 시험 유형, 그리고 이제 신유형인가? 라고 하는 유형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자, 작년에 시험 보신 경우도 있고 올해 시험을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자, 우선 여러분들이 올해 시험이 난이도가 좀 있었던 편입니다. 자, 근데 이거는 새롭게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시작을 어떻게 하시고 준비를 어떻게 하냐가 중요한 부분인데, 사회는 꾸준히 몇 년 전부터 수능형에 비슷하게 바뀌어져 왔어요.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저, 먼저 제가 설명드리면, 수능형으로 바뀌어졌다 해서 내가 수능 강의를 듣는다, 수능 기출문제를 훈련해야 되는가? 절대 아닙니다. 저도 수능 강의를 오래 했지만 수능에서 진행하는 범위와 분석의 흐름과 저희 공무원 사회에서 다뤄지는 부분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이걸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 직접 문제를 보시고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자, 올해 실시된 문제 기준 제가 보여드릴 텐데요. 대부분의 스무 문제 중에서 거의 열여섯, 열일곱 문제들이 기존의 공무원 시험의 유형이에요. 자, 다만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준비하실 때 너무 오래 전의 문제처럼 짧게, 짧은 기출문제 중심으로 주-, 정리를 하시거나 단순 암기형으로 준비를 하셨다면 당연히 시험장에 가셔서 어렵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세요. 기존의 공무원 시험 유형이다. 자, 우리 사회문화 과목이거든요. 앞으로 하게 될, 지금 문제를 푸시거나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좀 어렵게 출제됐다 여기에 현혹되지 마시고 어떤 걸 내가 준비해야 되는 걸 정확하게 파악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사회문화 일 단원에서 흔히 나오는 자료 수집 방법, 설문지 실험, 면접, 참여관찰법, 문헌연구에서 보시는 거예요. 이것도 실제로 굉장히 짧게 나올 때는 두세 줄로 출제가 돼요. 그냥 지문 한두 줄 선지 나오는 형태로. 하지만 문제 길이가 전반적으로 길어지는 추세도 최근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안에서 뭐 설문지법인지 참여관찰법인지 찾고 이 지문 안에 찾는 거예요. 일반적인 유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대부분이 제가 일반적인 유형으로 출제됐다라고 했잖아요. 자, 여기도 국제연합의 주요 기관이라고 해서 저희 정치와 법 파트 문제예요. 여러분들이 법에서 국제법에서 이제 이런 문제를 정리하시거든요. 개념을. 국제연합의 주요 기관, 유엔 안에서 안전보장이사회 특징, 뭐 상임이사국, 비상임이사국. 지금은 아, 저런 문제를 우리가 해야 되는구나. 최종적으로. 결국 그런 개념을 다루게 되는구나. 이런 인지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문제들도 예전의 문제 흐름들과 다르게 최근 한 삼 년 전부터 본다면 길어진 추세예요. 근데 그렇다 해서 작년에 좀 짧게 출제됐다 해서 작년에만 포인트를 맞추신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전략이죠. 그래서 당연히 시험 해마다 직렬마다 차이는 있지만 저는 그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게 무겁게 준비를 해두시면 시험장에서 충분히 소화하실 수 있는 거고, 준비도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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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면 바로바로 풀렸는데 시험장 가서 갑자기 어려워졌어요. 이거는 준비가 분명히 잘못됐다고 봅니다. 이런 문제들 정리하기 위해서는 저희 당연히 기출문제 몇 번 회독을 합니다. 그것과 더불어서 저희가 제가 커리큘럼 설명드릴 텐데 기본 개념, 그 다음에 이 단계 자료 분석의 훈련이 심화해서 들어갑니다. 심화해서 이제 경제 중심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단원별 기출, 그 다음에 기출 분석, 마지막에 마무리 특강으로 동형 모의고사를 풀어요. 이 동형 모의고사 안에 수능, 뭐 평가원, 교육청 이런 문제들로 저희 시험 난이도보다 조금 더 높게 구성해서 충분히 훈련합니다. 그런 문제들을 푸실 때 이거는 나 유형이 안 맞는 것 같아, 좀 어려운 문제 같아 이렇게 제외하시면 절대 안 되고 반복적인 훈련, 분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것도 일반적인 유형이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정부 형태, 저희가 의원내각제, 대통령제, 정치 파트 문제예요. 정치에서 그냥 대표로 나오는 유형이에요. 그때 제가 다만 보여드린 이유는 뭐 이제는 추세가 봤을 때 전반적 길어졌다. 물론 또 짧게 출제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길게 훈련하시고 짧게 나오면 어려움이 없어요. 근데 짧게 훈련하고 길게 나오면 난이도가 높아졌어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요런 정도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 여기 뒷장에 나오는 그 헌법재판과 관련한 너무나 이 마무리 특강에서 많이 훈련하는 그런 형태예요. 이런 자료들을 제시하는 걸 우리가 수능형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수능 문제에서 훨씬 더 길어요. 이게 두 배, 세 배. 거기까지 가시는 거 아니고, 자, 준비하실 때 기존에 좀 너무 오래된 기출문제라던가 너무 쉬운 문제 중심으로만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어려운 문제들, 이런 거 어려운 걸 찾아간다가 아니라 순서대로 다 진행하게 커리큘럼 안에 녹아 있습니다. 그것들을 포기하지 마시고 그때그때 풀어보시는 거, 끝까지 훈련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요게 이제 위헌법률 심판과 관련해서 뭐 헌법소원까지 정리하는 그런 구조상의 문제입니다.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기존의 유형 여러분들, 근데 그냥 지문 안에서 어떤 헌법재판이나 짧게 보고 넘어가는 그런 문제 유형들은 올해 거의 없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스무 문제 중에 한두 문제는 있어요. 여전히 짧은 문제들, 뭐 사회문화에서 일타를 바라보는 이론들 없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여러분들 좀 길게 느끼셨지만 아마 수강을 시작하기 전에 작년 기, 어, 올해죠. 올해 기출문제 한번 보실 수 있잖아요. 좀 긴 것 같은데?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지만 그걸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네, 요건 이제 앞에 문제에 대한 선지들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어, 경제 이십 번 문제인데 제가 앞서 설명드렸죠. 경제는 기본 개념에서 그 다음 두, 두 번째 심화 특강에서 좀 자세하게 훈련을 하는데 수요 공급 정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수요가 사고자 하는 것이고 공급은 팔고자 하는 것이다 딱 정리한 걸 가지고 그냥 푸는 게 아니에요. 경제는 당연히 자료 분석이 중요하죠. 문제 계속 풀어보시면서 여기서 가격이 상승하고 판매량이 증가하려면 원인이 뭐가 돼야 될까? 예를 들어 뭐 수요 증가다. 또 가격이 상승했는데 판매량은 변화가 없구나. 수요 증가, 공급 증가가 동시 변화다. 뭐 지금 이걸 맞추시라는 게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이 표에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문제 신유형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유형 중에 하나다. 당연히 여러분들 시험장 가면 새로운 문제 나오는 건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제 기출은 어떤 반복되는 트렌드를 익히기 위해서 푸는 것이고 거기서 당연히 뭐 수치들, 유형들 어느 정도 변형이 있죠. 당연히. 그거는 인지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기존의 유형들이었다라는 전반적 흐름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 보시면 신유형하고 물음표를 해놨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이번 사회 시험에서 어, 이건 좀 새롭다라고 느끼신 문제가 한 두세 문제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네, 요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 일단 설명드릴 거는 여러분들이 신유형이다, 완전히 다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과 괴리는 있다. 이십 문제 중에 열일곱, 열여덟 문제는 일반적인 준비해야 되는 유형이 맞다라는 거 분명히 하고 가셔야 되고, 새로 준비하실, 준비하실 때도 그냥 사회가 다 바뀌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꾸준히 자료 분석형 문제의 출제 비중은 증가해왔다. 계속해서. 근데 물론 다만 매년의 차이는 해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죠. 어느 해는 조금 더 짧게 나왔다가 쉽게 나왔다가 난이도가 올라왔다가 그런 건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신유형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 제시문 분석, 그러니까 독해 문제 있죠. 실제 제가 문제 넣지 않았는데요. 사회문화에서 개념이 아니라 그냥 지문 읽고 그 사회문화 수집의 윤리와 관련된 제시문 독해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 건 읽고 푸시는 거예요. 그런 건 오히려 개념으로만 적용하는 게 아니라 제시문에서 중, 주요 주제 같은 걸 찾는 겁니다. 신유형 아닙니다. 그리고 자료 분석형에서 경제 중심의 두, 한 문제, 정말 새롭다라고 하는 건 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물음표를 해놓은 것이 여러분들이 신유형을 느끼는 것과 실제 아닌 것을 좀 구분해 보자는 거예요. 자, 볼게요. 자, 이 문제. 자, 또 정치협업 문제예요. 일단. 자, 길죠. 그러니까 길다고 해서 신유형이다 아니다? 아니다. 평소에 짧은 문제 기본, 긴 문제까지 충분히 훈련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랑 같이 하실 거고요. 요건 이제 제가 여기 넣어놓은 이유가 여러분들이 푸실 때 원래는 로크의 사회계약서를 하면 딱 제시문 나오고 바로 푸는 그런 문제가 많았는데 올해는 어, 미국의 독립선언문을 준 다음에 이것이 로크 영향, 그러면 사회계약설, 뭐 일부 양도설, 입헌군주제 이런 내용이 나와야 돼요. 저항권, 이건 개념입니다. 그런 것들을 제시문에다가 선지 연결하는 문제. 그러니까 좀 짤막짤막하게 개념을 바로 확인하는 그런 유형은 아니다. 정치에서도 앞단원에서 분석형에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일반적 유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보시면 요거 이제 경제에서 자료 분석형 거시경제 파트 문제예요. 이것도 기존의 유형이에요, 여러분들. 자, 근데 여러분들 이런 문제를 안 푸시고 너무나 간단한 거시경제 문제만 또 훈련하시다 보면은 당연히 기본 개념을 가지고 응용을 하게 하는 거잖아요. 문제 시험에 가서는. 왜냐하면 여기서 보시면 뭐 물가 상승률, 저희가 거시경제 정리를 한단 말이에요. 경제 성장률. 그래서 경제 성장률이 실질 경제 성장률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것을 구하는 공식들을 정리를 하죠. 명목 지디피 증가율에서 물가 상승률을 제외한다. 이 공식이 있습니다. 자, 그거를 여기다 또 응용을 해야 돼요. 물론 이 문제를 뭐 일 분 안에 푼다라고 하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려면 다른 문제에서 빨리 푸시고 이런 문제 시간을 더 쓰시는 겁니다. 그런 것들은 저희가 가장 마지막 단계 해야 될 거니까요. 뭐 문제만 보시고 처음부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충분히 푸실 수 있습니다. 신유형 아닙니다. 그래서 거시경제에서 자료 분석형 문제다. 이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는 개념 두 번째로 개념반의 두 번째 커리큘럼이 이제 심화특강이에요. 경제 중심으로 훈련을 합니다. 근데 어, 개념은 했는데 문제에서 왜 적용이 안 되지? 그 분석하시는 반복이 필요해요. 경제가 특히 그런 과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자, 이 문제 보시면 이 주제는 신유형이라기보다는 경제 오 단원 있잖아요. 저희가 경제 오 단원이라고 하면 어, 지금 저희가 학습을 한 상태는 아닌데 어, 마지막 단계 재무 설계 과정이라는 순서가 있어요. 그래서 뭐 금리 나오고 그 마지막 파트 내용에서 최근에 거의 출제가 되지 않은 분, 분까지 갔다. 제가 설명드린 이유는 뭐냐면 학습의 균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주제는 앞에서 보신 물가 상승률, 경제성장률 문제보다는 난이도가 훨씬 낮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균형적으로 학습하지 않으셨을 때는 틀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 균형 있는 학습이 필요하다라는 걸로 제가 넣어놓은 겁니다. 자주 출제되지 않았다가 나온 문제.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시면, 자, 이 문제는 신유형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유일하게 신유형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이 문제 같아요. 경제 파트에서 그러니까 시간이 오래 걸려요. 저희가 이윤을 극대화한다라고 하면은 뭐가 있냐면 기업이 총수입에서 비용을 뺀다. 여기까지 해요, 여러분들. 맞습니다. 수입이 나와 있고요. 또 비용이 나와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직접적으로 계산해서 적용하는 것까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비용의 방법을 여러 가지 대안을 줘서 계산을 여러 방식으로 해야 되는 것을 냈어요. 근데 여러분들 시험 난이도가 올라가면 다른 사람들도 상대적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건 당연히 합격 점수에도 영향을 미치죠. 상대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물론 시험이 왜냐하면 작년 같은 게 너무 쉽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다 맞아도 변별력이 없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물론 나만 어려우면 문제가 되는 거죠. 하지만 이 문제 같은 경우 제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신유형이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형태에서 변형이 된 거죠. 수입에서 비용을 빼는 것이 이윤을 극대화하는 것, 계산하는 방식이지만 거기서 표에 대한 것이 조금 응용이 들어갈 수 있다. 이제 기출 나왔으니까 그걸 다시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죠. 요 정도를 살펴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앞에 문제에서 여기 뒤에까지 이렇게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자료 분석형 문제에서의 신유형 파트다라는 거예요. 경제입니다, 이것도. 하지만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에 너무 이런 문제만 집중하지 마시라는 거. 자, 이십 문제 중에 제가 정말 신유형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건 이 문제였죠. 그러니까 원래 기존 유형에 뭔가 플러스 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 하나를 위해서 너무 집중하시기보다는 열아홉 개 주제를 충분히 소화해서 맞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 일단 설명드렸고요. 이렇게 그 결론은 제가 신유형하고 물음표 해놨는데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앞으로 이제 학습하시면서 이게 다 새로워지는 거 아니야? 절대 그렇지 않아요. 기본 토대를 갑니다. 하지만 계속 강조하는 게 너무 쉽게 준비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 왜냐하면 기출문제별로 난이도 차이가 있었던 편이거든요. 해별로. 그래서 저는 어렵게 준비하고 쉽게 가는 풀자라는 걸 선호합니다. 자, 저희가 사회, 경제, 사회문화, 법과 정치가 지금 정치와 법이라고 하죠. 마찬가지 의미예요. 아, 지금은 현재는 앞부분이 정치, 뒤에가 법 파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앞에 간단하게 경제 다섯 문제, 사회문화 다섯 문제, 문제, 정치와 법 열 문제 정도 출제된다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자, 일 단계로 저희가 기본 개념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본 개념에서는 첫 번째로 정치와 법부터 진행을 하고요. 앞쪽이 정치, 뒤에가 법입니다. 이건 기본 개념 시작할 때 다시, 다시 설명드릴 거고, 자, 이 단계로 경제 파트, 세 번째로 사회문화 파트 이렇게 진행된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자, 기본 개념이 끝나면 이 단계 커리큘럼은 심화특강이에요. 이 심화특강에서는 경제 중심으로 들어가요. 앞서서 여러분들 기존 유형의 경제나 신유형 경제나 보셨죠? 뭔가 개념으로 확 보이는 게 아니고 뭔가 숫자고 표죠. 그게 경제 과목의 특징이에요. 팩트로 숫자로 정확하게 계산하시고 분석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계산해 보시고 분석을 해보셔야 돼요. 저랑 개념을 정리하고 문제를 같이 풀고 이 많은 훈련들을 통해서 당연히 새로운 유형이 나오죠. 문제가 나오죠. 그 힘이 있으면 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료 분석, 이 자료 분석도 뭐가 중요하다? 자료 분석의 반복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심화 특강 이후에 삼 단계로 진행하는 방식이 커리큘럼이 저희가 단원별 문제풀이, 단원별 문제풀이에서 정치화법, 경제, 사회문화, 단원별 기출풀이 중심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투입이 됐다라고 들어가면 개념의 투입을 통해서 개념 인지가 되면 그걸 이제 단원별로 회독을 하는 거예요. 요때 추천하는 방법은 단원별 문제를 풀기 전에 개념 복습하시고 그 문제 풀고 저랑 같이 풀어보시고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기출분석 특강에서는 시험지 형태로 몇 년차 지방직 서울시 이런 형태로 이제 시험지 형태로 훈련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단원별은 정치화법만 단원, 경제, 사회문화 이렇게 주제별로 계속 순서대로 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 적응이 딱 돼버리거든요. 실제 시험장 가면 이십 문제가 주제와 과목이 다 섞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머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푸셔야 돼요. 실제 이 안에서. 그걸 훈련하는 게 기출분석 특강이에요. 같은 이십 문제를 풀어도 같은 주제 이십 문제와 기출문제, 시험지 형태 이십 문제는 다릅니다. 자, 그러면 기존에 어느 정도의 나온 바탕을 가지고 훈련했다면, 기출문제 중심 훈련했다면 이 마무리 특강에서 앞서 설명드렸던 뭐 수능 문제 훈련, 수능형 문제라고 해야겠죠. 그러니까 문제들의 구성, 수능은 다 오지선다니까 저희 형태 사지선다로 바꾸고 저희 유형에 맞게 변형한 것들, 하지만 저희 난이도보다 조금 높다라는 거, 그런 것들을 이 마무리 특강에서 시험지 형태로 경제, 사회문화, 정치화법 섞어서 훈련하게 됩니다. 요 과정을 진행할 때 문제가 어려워요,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기출까지는 누구나 준비할 수 있는 과정이에요, 여러분들. 필수 과정이죠. 당연히 마무리 특강까지 해야 되지만, 근데 이 기본이에요, 얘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응용 단계 실전은 마무리 특강이에요. 이 마무리 특강에서, 왜냐하면 어, 어느 정도 기출문제를 이, 삼 회독 하고 나면 문제가 익숙하거든요. 익숙한 것에 대해서는 긴장이 덜해져요, 여러분들. 근데 형태가 바뀌고 새로운 유형들을 풀어보셔야, 아, 내가 여기 놓치는 게 있었구나, 개념을 다시 봐야 되는구나, 내가 여기서 긴장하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실전에 대비할 수 있어요. 이거는 시험 전에 분명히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자, 아까 강조하죠. 시험장 가서 새로웠어요. 이런 유형이 많았어요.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잘못된 대비요, 이거는. 이렇게 보시고요. 항상 강조하는 거, 모든 과목이 그렇지만 그냥 지식적으로 단순 암기로 용어로 뭐 수요 공급이 무엇이냐, 헌법재판소 권한이 뭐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에서 헌법재판 표 같은 거 나오는 거 보셨잖아요. 그걸 보고 어느 과정으로 가는 재판인지 이런 게 훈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시면 결론은 저희가 학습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기본 개념, 그 다음에 심화, 그 다음에 단원별 기출풀이, 기출분석, 마무리 특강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우리 기억엔 여러 기억이 있지만 여러분들 시험장에서 쓰시는 건 뭐예요? 시험장에서는 이 장기 기억이잖아요. 우리 지금 장기 기억 저장시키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우리 기억에는 지금 몇 초 사이에도 날아가는 감각 기억이 있고 또 짧은 단기 기억이 있고 이것을 강의를 통하고 여러분들 문제풀이 수많은 뭘 통해서 반복을 통해서 장기 기억에 저장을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장에서는 저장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장된 거를 잘 뭐 하셔야 돼요? 끌어내셔야 돼요. 인출을 해줘야 돼요. 일단은 이 과정에 인지심리학에서 얘기하는 전체 학습 과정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일단 첫 번째, 주의, 집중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의 환경, 주변에 학습하실 수 있는 물리적 환경, 좀 쾌적한 환경이 중요하겠죠. 학습적 분위기, 아, 나만 열심히 하면 되지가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학습적 물리적 환경 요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만큼 집중할 수 있는가 영향을 끼쳐요. 여러분들 학습 계획, 균형 있는 학습, 그러니까 생활 관리가 일단 기본이 돼야 된다는 거야. 그랬을 때 기본 개념을 통해서 지금 기본 기억을 반복하는 과정, 기본 개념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 질문하시는 게 어, 개념 한 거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요. 괜찮습니다. 물론 너무나 망각이 많다라는 거는 집중하지 못하시는 거예요. 복습이 안 됐다거나. 그래서 일단은 망각이라고 하는 건 기억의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하지만 그걸 회독을 통해서 붙잡아 놓을 수 있다는 거. 또 하나 제가 첫 번째 뭐라 했죠? 얼만큼 집중하는가에 포인트를 두세요. 그래서 한 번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는 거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요. 뇌를 믿으시고 우리 머리를 믿으시고 정리를 제대로 했다면 그걸 반복하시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또 몇 회독이나 해야 되나라는 질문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이건 분명히 개인차가 있습니다. 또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일 회독 개념 강의 들으시면서 하잖아요. 그 다음에 단원별 문제풀이 할 때 개념 짧은 복습하면서 문제 푸시죠. 이 회독. 기출, 기출 분석할 때 삼 회독. 그러니까 평균 개념의 회독이라고 한다면 삼 회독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강의를 전반적으로 다 들으면서 일 회독을 기본적으로 잘 하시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합니다. 그 다음부터는 필기노트를 활용, 그러니까 본인이 교재에다가 표시한 걸 활용한다던가 아니면 또 방법 중에 하나는 문제를 풀고 틀린 개념을 찾아온다거나 틀린 개념을 찾아서 복습한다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개념이 끝나고 나서, 이래도 끝나고 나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시험장에 가셔서 제대로 여러분의 기억을 인출하기 위해서는 이제 주의 집중, 그다음 뭐였어요? 반복입니다. 그 반복을 어떻게 해야 돼요? 정확하게 하셔야 돼요. 아는 것만 계속 반복하면 느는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뭐 정치와 법이든 경제든 사회문화는 좀 어려워하시는 게 좀 덜한 편인데 좀 했던 부분만 계속 반복하지 마시고 어렵거나 놓치고 있던 부분들을 개념 이제 문제풀이 넘어갈 때 꼭 하셔야 된다는 거 강조드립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학습 심리에서 얘기하는 경험을 통한 행동의 변화이다라고 얘기해요. 학습을. 즉 저희 시험 준비하잖아요. 뭐로 나와야 돼요? 점수로 나와야 돼요. 제가 시험장에 가서 긴장을 많이 한다. 긴장하는 것까지도 여러분들 시험 안에 들어간다. 시험 훈련 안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긴장을 왜 많이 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그만큼 내 반복이 부족한 건 아닐까? 내가 이 부분이 약하다는 걸 내가 알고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놓치시는 부분이 충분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완벽하게 준비하고 가서도 놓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완벽하다 생각을 하더라도. 하지만 우리는 시험 준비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좀 다뤄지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개념의 복습이나 문제풀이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좀 최대한 집중해서 커리큘럼대로 따라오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기본 개념반 강의 내용 일단 먼저 설명드리면요. 요거는 여러분들 강의 진행하면서 또 자세히 제가 설명드릴 거예요. 자, 법과 정치, 네, 즉 정치와 법입니다. 정치와 법부터 보셨을 때 앞단원이 정치예요. 자, 삼 단원까지가 정치예요. 정치 진행하고 그 다음에 뒤에 사 단원, 이거 법이에요. 민법, 형법, 국제법 요 순서로. 정치, 그리고 법 진행하고 그 다음에 경제 파트. 자, 경제, 경제 파트도 앞쪽에 일 단원은 서론, 그 다음에 미시경제, 뒷부분에 거시경제. 앞에서 보셨던 문제 중에 수요공급표 있었죠. 수요공급 제가 뭐 가격, 거래량 얘기한 거, 그런 게 미시경제. 그 다음 물가상승률 있었죠. 그런 게 거시경제. 대표적인 유형으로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사회문화 같은 경우에 가장 처음에 보셨던 그 자료수집 방법, 뭐 설문지법, 참여관찰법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주제들, 또 많은 관점들. 그러니까 사회문화는 뭐 자료계층표나 올해는 또 자료계층표가 안 나왔는데 다섯 문제 중에서는 또 한 문제 정도는 표가 제시될 수 있고 그 외에는 텍스트들 읽으시면서 경제랑은 또 반대 성격의 과목이에요. 제시문에서 관점, 뭐 기능론, 갈등론, 계급론, 계층론 이런 걸 찾아서 지문에 연결하시는 문제입니다. 독해가 중요하죠. 자, 잘 읽기 위해서는 그만큼 개념이 잘 탄탄히 정리돼 있으셔야 됩니다. 자, 요렇게 앞부분 어, 앞으로 진행될 커리큘럼과 기본 개념에 대한 진행 방향까지 설명드렸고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 중에 하나예요. 요 책에서 보시면 포기하지 않는 자가 반전의 기회를 노린다. 여러분 기본 개념 시작하시면 양이 좀 일단 처음에 방대하니까 들었는데 들었을 땐 이해된 것 같은데 아니면 두 번째는 들었는데도 거긴 좀 바로 이해 안 된다거나 다 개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해가 안 되면 복습하시고 질문하시거나 체크하고 다시 한번 짧게 들어보신다거나 다양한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스스로를 믿으시고 또 저희 커-, 커리큘럼을 믿으시고 일단은 일 회도 개념을 온전하게 끝내고 문제풀이로 들어갈 때 어느 정도 정리가 됐는지를 살펴보시는 게 필요해요. 또 앞으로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너무 앞, 안, 이전에 했던 걸 반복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저희는 일단은 두 가지 다 생각을 해야겠죠. 속도와 방향 둘 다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단원부터 진행이 되면은 그 진행 속도에 맞게 진도를 나가서 기본 개념에서 일단은 투입이 중요해요. 시험에 가서 산출하시는 거고 일단은 내용의 숙지를 기본적으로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저는 그러면 이제 기본 개념 일 단원에서 정치 파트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에듀윌.